제가 꼭 피하라고 하는 게 지하, 반지하, 1층. 지하랑 반지하는 제가 굳이 말씀 안 드려도 괜찮잖아요. 근데 1층이랑 1.5층도 피하라고 하는 이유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자저씨입니다. 오늘은 사실 요리라고 하긴 좀 그렇고 간단하게 라면 땅 하나 만들어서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대로 간단한 자취 관련된 얘기를 해볼 거예요. 오늘 해볼 주제는 자취방을 1층에 구하면 안되는 이유입니다. 뭐 딱히 좋은 얘기는 아니니까 박수는 안 칠게요. 제가 더워서 지금 창문을 열어둔 상태인데 혹시 조금 시끄러우더라도 제가 이사갈 때까지만 조금 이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준비물은 라면, 저렴한 거나 뭐 라면 사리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식용유와 설탕, 에어프라이어로도 만들 수 있는데 에어프라이어 없으신 분들이 꽤 계실 테니까 오늘은 후라이팬으로 만들어 볼게요. 팬에다가 기름 살짝 두르고, 이것은 내가 싫어하는 사람 얼굴이다. 오! 괜찮아, 괜찮아, 괜찮지 않아. 라면이 타지 않게 약불로 해주시고요. 이렇게 계속 섞어주세요. 라면을 굽다 보면 이렇게 갈색으로 변해요. 잘게 부셔진 애들 중엔 탄 애들도 좀 보이는데 불을 끄시고 여기다가 설탕을 잔열에 설탕을 좀 녹이면서 라면에 묻혀주는 거죠. 옆에 살짝 비워두고 라면 스프. 이러면 초간단 라면 땅은 완성되었고, 한 잔 때리면서 왜 자취방을 1층에 구하면 안 되는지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합시다. 보면 설탕이 좀 고루 안 묻은 부분이 있어요. 이거는 라면 스프 찍어서. 기가 막힌 맛입니다. 저한테 뭐 좋은 자취방 구하는 방법 같은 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당연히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저도 사실 잘 몰라요. 제가 뭐 부동산 업자도 아니고 뭐 건축업자나 건축학을 배웠던 게 아니기 때문에 잘은 모르는데, 제가 꼭 피하라고 하는 게 지하, 반지하, 1층. 지하랑 반지하는 제가 굳이 말씀 안 드려도 괜찮잖아요. 근데 1층이랑 1.5층도 피하라고 하는 이유가 있어요. 제가 20살 때 처음 자취할 때 구했던 집이 1층 집이었어요. 4층 건물의 1층이었는데 화장실이 있잖아요. 샤워실이 있는데 샤워실에 이제 환기하라고 창문을 만들어 놨는데 샤워하다가 느낌이 이상해서, 이거 혹시 1층에 사시는 분은 제 생각에는 이사 가기 전까지는 안 듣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자주 보는 채널에 보니까 이거 깜빡이 들어가더라고요. 진짜 1층에 사시는 분들은 조금 무서울 수 있으니까 안 보는 게 좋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제 얘기를 듣고 조심하시는 방법도 괜찮을 것 같아요.
샤워를 하다가 느낌이 이상해서 창문에서 누가 날 쳐다보고 있더라고, 남자가. 참고로 저는 키가 180이 넘고 몸무게도 80이 넘었어요. 그때도 80kg가 넘었었거든요. 키가 180 중반이라서. 근데 그걸 어떤 남자가 날 쳐다보고 있더라니까. 제가 그 후로 샤워할 때 문을 못 열어놔요. 그러니까 나는 설마 그 건물 그 틈새로 들어와가지고 열려있는 창문 틈새로 날 쳐다볼 거라 생각을 못했던 거예요. 여자분들이라면은 워낙 세상이 험하니까 미리 조심을 하셨을 건데, 저는 남자니까, 심지어 덩치가 이따만한 남자니까 조심할 생각을 못했던 거죠. 그런 기억이 한 번 있었고, 이거랑 비슷한 얘기로 또 한 가지는 자는데 누가 머리를 쿡 찔러요. 보니까 와, 이것도 내가 창문을 안 잠근 건데, 그러니까 아예 생각이 없었던 거지. 20살에 덩치 이따만한 남자니까 술 먹고 들어서 생각 없이 자는데 뭐가 쿡쿡 찔러온 머리를 보니까 친구가 창문을 열고 나뭇가지로 내 머리를 찌르고 있는 거야. 그게 친구였으니까 다행인데 만약에 나쁜 사람이었으면. 이거는 사실 조심하면 되는 일이고, 조심해도 안 되는 게, 벌레 좋아하시는 분은 없을 것 같거든요. 바퀴벌레가 가장 많이 나오는 집이 더러운 집이 아니라 1층이랑 1.5층 지하랑 반지하예요. 이게 바퀴벌레가 집 바퀴벌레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저기 하수구나 막 그런 데 사는 바퀴벌레 엄청 많아요. 걔네들이 배가 고프거나 아니면 뭐 심심해서 아니면 뭐 불빛이 있어서 들어갈 때 어디로 들어갈 것 같아요? 하수구로 나왔어. 그럼 가장 먼저 보이는 집으로 들어가겠지. 그 집이 반지하 아니면 1층이라고. 1.5층도 마찬가지예요. 아마 한 3, 4층 이상부터는 본인이 관리 잘 하시면 돼요. 이웃집이랑. 근데 1층이랑 1.5층 그런 데는 답이 없어요. 바깥 바퀴벌레가 들어오면은 걔네는 커요. 아휴. 저는 그래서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좀 힘들더라도 높은 층으로 올라가기를 무조건 추천드리는 거고요. 제가 봤던 가장 충격적인 글은 네이트판에 있던 글인데, 와, 여자분이었던 것 같아요. 주방 쪽 창문이었나? 그쪽으로 어떤 아저씨 얼굴 형상이 보이는 거야. 그래서 기겁하고 사진 찍고 경찰에도 신고하고 해서 경찰분들이랑 같이 나가서 확인을 해봤는데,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에요. 이렇게 있잖아. 그럼 창문에 키가 안 닿으니까 밑에 벽돌을 깔아놓고 올라가서 본 거야. 물론 그 인간들이 나쁜 사람이에요. 나쁜 사람이고 미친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한테 피해를 입으면은 돌이킬 수가 없어요. 정신적으로나 뭐 신체적으로나. 그러니까 저는 가능하면 막 크게 어려운 일 아니니까 그런 부분을 피해갔으면 좋겠어요. 자취방 구할 때 반지하, 지하 1층 피하는 거. 남자라고 피해가지 않습니다. 다 같이 조심하였으면 좋겠어요. 돼지갈비 무한리필 먹고 왔더니 배가 불러가지고 많이 못 먹겠네요. 제가 평소에는 말주변이 없어서 이런 얘기를 잘 안 했는데 혹시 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페이스북 메시지로 보내주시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영상으로 뭐 1, 2주에 한 번씩 뭐 질문하시는 분이 없으면 한두 달에 한 번씩이라도 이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좀 짬이 되면은 뭐 라이브 방송도 해보면 좋겠죠. 그럼 남은 오늘 하루 잘 마무리 하시고요. 오늘도 맛있고 안전한 건강한 자취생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요즘 너무 뉴스에서 미친놈들이 많이...
진짜 다들 맛있는 것도 중요한데 안전한 자취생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빠이. 80kg 때도 뚱뚱하다 생각했었는데 지금 보니까 그때가 내 인생 제일 날씬할 때더라고. 에휴.